자다가 화장실 가는 분들, 물만 마시지 말고 이것 타서 드세요. 야간뇨 싹 사라지고 아침까지 꿀잠 잡니다. 안녕하세요. 중년과 시니어의 가슴 뛰는 삶을 응원하는 막사입니다. 우리 막사 가족분들, 어젯밤은 안녕히 주무셨나요? 혹시 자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한두 번씩 꼭 깨지는 않으셨나요? 아유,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지. 늙으면 다 그런 거야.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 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 그냥 단순히 잠만 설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이 야간뇨를 두고 이렇게 무시무시한 경고를 합니다. 야간뇨는 조용한 살인자다. 밤새 푹 자야 우리 몸의 장기들도 쉬고 뇌 청소도 하는데 소변 때문에 자꾸 깨게 되면 우리 몸은 비상이 걸립니다. 혈압이 요동치고 만성 피로가 쌓이고 결국 큰 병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긋지긋한 야간뇨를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비싼 약을 먹는 것도 아니고 수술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방에 있는 하얀 가루 하나만 있으면 오늘 밤부터 당장 아침까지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피했던 이 하얀 가루의 정체, 그리고 내 몸에 딱 맞는 기적의 섭취 방법까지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리 들기 전 딱 한 잔. 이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바꿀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파트 1. 야간뇨의 진짜 원인. 나이가 아니라 이것 부족입니다. 보통 밤에 화장실 자주 가면 전립선 문제거나 방광이 약해져서 그렇다고 생각하시죠? 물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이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나트륨 부족입니다. 아니 제니님, 짜게 먹으면 몸에 안 좋다는데 나트륨이 부족하다뇨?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원리를 알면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우리 몸속에는 소변을 조절하는 수도꼭지 같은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항이뇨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이 밤에는 자, 이제 주인님 주무시니까 소변 만들지 말고 물 꽉 잠가 라고 명령을 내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 수도꼭지를 잠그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소금기 나트륨에서 나옵니다. 소금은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죠. 내 몸에 적당한 염분이 있어야 수분을 꽉 잡아두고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줍니다. 그런데 건강 생각한다고 무조건 싱겁게 드시는 분들 또는 나이가 들어서 염분을 조절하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 이런 분들은 몸속에 물을 잡아둘 힘, 즉 나트륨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밤새 수도꼭지가 줄줄 새는 것처럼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자다 깨서 화장실 가고 또 물 마시고 또 화장실 가고 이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파트 2. 기적의 솔루션. 소금물 한 잔의 마법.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내 몸에 필요한 소금기를 채워주면 됩니다. 그렇다고 국에 소금을 팍팍 쳐서 짜게 드시라는 말이 아닙니다. 흡수가 가장 잘 되는 방법은 바로 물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500ml 생수병이나 큰 머그잔 하나를 준비하세요. 여기에 티스푼으로 소금을 한 스푼 정도 넣어서 녹여 드시는 겁니다. 짠물 어떻게 마셔? 하시겠지만 우리 몸의 체액과 비슷한 농도라서 생각보다 마시기 편합니다. 오히려 몸에 쫙 흡수되는 느낌이 들죠. 특히 낮 시간 동안 이 소금물을 텀블러에 담아서 조금씩 수시로 마셔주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 몸이 아, 이제 물을 잡아둘 힘이 생겼구나 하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밤에 자는 동안 항이뇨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해서 소변 마려운 느낌 없이 아침까지 푹 잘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시고 제니님, 저 어제 8시간 통잠 잤어요. 새벽에 안 깨니까 살 것 같아요. 이렇게 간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파트 3. 내 몸에 맞게 골라 먹는 비법. 대추, 생강, 꿀과의 만남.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냥 소금물도 좋지만 내 몸 상태에 따라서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꿀조합이 있습니다. 푸드닥터 한현성 박사님이 추천하는 세 가지 비법을 공개합니다. 첫째, 잠이 안 오고 불안한 분들. 이런 분들은 대추씨 끓인 물에 소금을 타서 드세요. 대추는 천연 수면제라고 불릴 만큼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소금이 더해지면 흡수율이 높아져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르르 잠이 옵니다. 둘째, 손발이 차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생강차에 소금을 타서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생강의 따뜻한 성질이 체온을 높여주고 소금은 소화액 분비를 도와줍니다. 겨울철에 몸이 으슬으슬할 때 이 생강 소금차 한 잔이면 몸이 후끈해지면서 활력이 돕니다. 셋째, 기운이 없고 입맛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은 꿀물에 소금을 한 꼬집 넣어 드세요. 일명 단짠단짠에 좋아져. 꿀의 포도당이 에너지를 주고 소금이 미네랄 균형을 맞춰줘서 피로 회복에 이만한 게 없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내 입맛에 맞게, 내 컨디션에 맞게 소금을 약처럼 활용해 보세요. 파트 4. 저염식의 배신. 소금에 대한 오해를 풀자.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소금 먹으면 혈압 오르지 않나요? 고혈압 약 먹는데 괜찮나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진짜 문제는 정제된 가공식품이지 소금 그 자체가 아니라고 말이죠. 라면, 햄, 과자 속에 들어있는 화학 조미료와 정제염, 이런 나트륨이 혈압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반면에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이나 죽염 같은 좋은 소금은 오히려 혈관 탄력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점점 메말라갑니다. 나무가 물이 없으면 마르는 것처럼 사람도 수분이 빠지면 노화가 빨라집니다. 이 수분을 지키는 파수꾼이 바로 소금입니다. 무조건 싱겁게 먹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저나트륨 혈증이 오면 저혈압이 생기고 자다가 혈압이 뚝 떨어져서 뇌가 우리를 강제로 깨우게 됩니다. 이게 바로 새벽에 자꾸 깨는 또 다른 이유이기도 합니다. 적당한 간, 내 몸이 원하는 짭짤함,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소금은 적이 아니라 우리 생명을 지키는 필수 요소입니다. 마무리. 사랑하는 막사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야간뇨를 잡는 가장 확실하고 쉬운 방법, 소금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생수병에 소금 한 스푼 또는 따뜻한 대추차나 생강차에 소금 한 꼬집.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수면 질을 바꾸고 나아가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 오늘 밤 여러분이 직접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밤은 부디 깨지 않고 아침까지 편안하게 주무시기를 마지막 사랑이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더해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